이모 삼촌 핫도그! 싸울 <laughs> 싸울 은우 목소리로 싸울 그야.
일어났어? <laughs> 잘 잤죠? 좋은 꿈 꿨어?
소스 타고 놀기 전에 공기청정기로 공기정화 좀 하자.
아빠가 공기 맑게 해준대.
오늘은 미세먼지랑 초미세먼지가 조금 나빠서 관리가 필요해.
은우야, 아이고 재밌어. <laughs> 응? 어디서 노래가? 오늘 양말 신고 병원 가야 돼 오늘.
순꿀이가 요즘에 잘 때 마른 기침을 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먼지가 많아서일 수도 있고 온도가 차가울 수도 있고 습도가 낮을 수도 있다고 그래서 크게 걱정은 안 되지만 그래도 병원 의사한테 진찰을 확실히 받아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가지고 소아과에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집어던지지 마.
효과음이야.
별일 없을 거야, 은우야. 병원 가자.
가을 남자인데 완전?
가을 남자야? 엄마 옷을 또 예쁘게 입혀줘가지고 은우가 더 예뻐졌어.
여기가 어디지?
불안해?
맨날 오던 병원이 아닌데?
이 엘리베이터는 처음인데? 어떡해.
8.4요. 네. 기저귀 하나 빼.
은우야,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기린이야, 기린. 이게 뭐지?
기계가 더 신기한가 봐.
기계야, 기계.
짜잔.
봐봐, 플라밍고랑 백호도 있잖아. 토끼.
왜 울지? 형아 왜 울지?
즐기고 있어.
갈색 토끼. 귀는 깨끗해요. 네. 이거 잠깐만 뺄게, 미안해.
조금만.
<laughs> 아.
응. 응. 쭈쭈 얌얌.
아직 이는 안 나와가지고 잠깐만요.
쭈쭈 얌얌. 얌얌 먹어요, 우리.
편도는 일단 괜찮고요. 이는 안. 병원에 갔다 와서 혹시 몰라서 약도 타왔는데 지금 먹일 건 아니고 주말 동안 병원에 못 가니까 기침약, 콧물약을 받아왔어요. 이 기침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먼지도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되도록이면 은우가 놀 때나 잘 때 공기청정기를 계속 돌려주려고 합니다.
이 물약은 한 달 동안 보관이 가능하다고 해서 한 달 정도는 보관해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타왔어요.
요즘에 계절 상관없이 먼지가 너무 심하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공기청정기가 있어야 된다니까? 아이들 있는 집에는 특히 심해. 은우는 어떻게 생각해? 공기청정기 필요해? 필요합니다. 사계절 틀어야 돼? 틀어야 됩니다.
<laughs> 당연한 얘기를.
은우가 자는 사이에 떡볶이 먹을 거예요. 신전 떡볶이. 매운 걸 안 먹어버릇해서 이제 더 이상 매운 걸 먹을 수 없어가지고 순한 맛으로 먹어요.
근데 신전이 더 매워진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못 먹어주는 거야.
근데 색은 순한 맛이 아니야. 엄청 빨개.
고춧가루 들어가 있어서.
맛있다.
은우가 잘 때까지 못 먹다가 포장하고 1시간 후에 먹는 건데도 맛있어요.
그래도 따뜻해.
맛있어.
은희야, 잘 잤다? 아빠랑 놀아볼까? 기분 좋아? 지금 웃어줘. 아이고, 착하다. 잘 자면 울지 않고 혼자서 좀 놀 때가 있어요. 우리 꿀숭이랑. 꿀숭이 여기는 은우 침자국. <laughs> 이마에 침자국 있어. 키스마크. 은우랑 진하게 뽀뽀 한번 했나 본데. 은우야, 사랑해.
동물놀이 시간이야, 은우야. <laughs> 응, 은우야, 애기 동물들인데 어떤 동물 볼까? 구름노지 따가워. 미어캣, 미어캣 귀엽지? 오, 한 거야, 오.
호랑이 흉내 낸 거야? 동물 소리 내봐, 이제 엄마가. 코알라. <laughs> 코알라 울음소리.
코알라 울음소리는 들어본 적이 없어, 내가.
코알라. 오리.
깔라요, 깔라?
오리.
깨깨.
깨깨. 코끼리. 뿌. 말. 히.
얼룩말도 그렇게 울어?
모르지.
망망.
망망. 냐옹. 판다는?
점점점.
은우야 이거 봐봐. 은우야 이거 봐봐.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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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는?
다람쥐.
람쥐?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 다 줘? 꽉꽉
이거 신비성 있는 거야?
꽉꽉 꽉 꽉.
누르면 소리 나는 거야, 은우야.
뭘 누를까, 은우가?
곤란한 거 누르자, 곤란한 거.
곤란한 거?
기린 띡.
기린? 기린은 무슨 소리 내지? 내지? 오, 그렇게 낸다고?
<laughs>
아, 은우 그 천재라서 소리 낸 거야?
은우야. <laughs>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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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헤이. 헤이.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거울게 춤추자.
손뼉을 치면서 헤이. 헤이. 춤추자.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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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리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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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리 춤추고 노래하고 나나나나나 합시다.
링가링가리 링가링가리. 아빠가 가사를 개사해 부르네.
이거 원래 맞아.
진짜?
응. 손뼉을 치면서 헤이 노래를 부르며 헤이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laughs>
<laughs>
은혜야, 이게 뭐 하는 거야? 꿀중이한테 서울 구경 시켜주는 거 지금? <laughs> 서울 구경! <laughs> 서울, 꿀숭아 서울 가자. 서울 구경! <laughs> 은우도 안 가봤는데? 은우도 서울 구경! 서울 구경! <laughs> 격하게 서울 구경 시켜주는 거야 지금? 어우, 격한데?
야, 귀 뜯어줘.
남산까지 올라갔어 지금. 남산 타워도 보내줄까?
63빌딩 보내줄까?
뽀뽀해주는 거야?
병 주고 약 주고. <laughs> 서울 구경도 시켰어.
<laughs>
<laughs> 뽀뽀도 하고 서울 구경. <laughs> 뽀뽀, 병 주고 약 주고 서울 구경.
서울 구경!
<laughs> 서울. 은우 목소리로 서울 구경. <laughs>
<laughs> 어? 무슨 일 있어요? <laughs>
벌써 내가 힘들 때 누가 나를 위로해주지? 바로 여러분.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기쁨이야. 나는 너의 돌소 사랑해.
잘하는데?
꿀숭이 한마디 해주세요.
꿀송이는 얘고 은우는 순꿀이고.
순꿀이 한마디 해주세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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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발라댄스 출게. 발라댄스. 뚠뚠뚠 뚠뚠뚠 뚠뚠뚠뚠. 안녕, 은혜야. 나는 꿀숭이야. 네 친구야. 서울 구경 고마웠다. <laughs> 너 딱 기다려. 너 딱 기다려. 너도 서울 구경 시켜줄 거야. 내가 이렇게 이렇게 올릴 거야. 이렇게. 알았어? 너. 하지만 우린 친구지?
갑자기.
악수해.
악수, 악수해.
<laughs> 두 얼굴의 꿀숭이야.
악수해.
악수해. 그렇지만 서울 구경은 잊지 마. <laughs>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laughs>
냐. 핫도! 핫도!
이모 삼촌 핫도그.
핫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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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
<laughs> 오늘도 이렇게 하트 할 수 있나?
못해.
그러면은 하트! 하트! <laughs> 하트! 어우, 기분 엄청 좋은가 보다. 하트! <laughs> 억양이 좋은가?
응, 그런가 봐.
<laughs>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제 점핑로 타러 가자.
고고!
점핑 점핑 하다 보면 먼지가 날 수 있으니까 공기청정기를 켜줄게요. 점퍼 탈 때 그냥 타면 재미없으니까 약간 댄스 댄스 레볼루션처럼 발판을 누르면 노래를 나오는 뮤지컬 매트를 따로 구매를 해봤는데요. 요거 타면 순꿀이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발 밑에 이게 뭐지? 한번 타볼까? 응? 뭐야 이게?
놀라는데?
응?
밑에만 본다, 밑에만. 신기해서.
응. 그러니까 원래 앞에 보고 타는데? 호이 호이.
신기해서 뛰질 않고 쳐다만 보고 있어. 너무 신기한가 봐. 재미있게 타기는 했는데 요게 있어서 그런지 콩콩이를 좀 덜 하는 것 같아요. 아직 콩콩이 할 때는 쓰지 않고 뒤집기 할 때도 쓸 수 있다고 하니까 뒤집기 놀이를 할 때 쓰려고요.
알록달록 하니까 쳐다보네 자꾸.
그렇게 졸려? 수영시켜 주려고 물을 다 받아놨는데요. 순꿀이가 지금 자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수영하는 물은 제가 씻는 물로 사용을 할 거고요. 다음에 해야겠어요.
씻어가지고 그냥 뽀송뽀송해졌네.
더 포동포동해진 것 같아.
포동포동이요? 이렇게 해서 잘하면 휘파람도 불겠는데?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오늘. 엄마도 못해.
아무나 못하는 거야, 그거. 재능인데, 재능?
이거 잘하면 나중에 축구 경기 가서 인싸 될 수 있어. <laughs>
오늘 더 재밌게 놀아주려고 그랬는데 순꿀이 컨디션이 제 컨디션이 아닌가 봐.
오늘 못한 거 수영이랑 뒤집기 놀이.
뒤집기 놀이도 못했어. 피곤했나 봐. 오늘은 코 자고 내일 또 놀자.
순남이 선택한 청호 공기청정기 A600은 시즌에 맞는 미디엄 필터 교체가 가능하대요. 그래서 상황에 맞는 필터를 교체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전면부의 6개의 점의 색상의 변화로 지금 미세먼지가 좋은지 나쁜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겠죠? 아빠 순남이 순꿀이의 공기의 질을 철저하게 지키기 위해서 우리 청호 공기청정기 A600을 적극 사용할 계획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순남 채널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